마법 같은 용암? Easy. Easy. 어림도 없지? 나는 안 죽는다는 거야 이거? 느리네요? 느리고 점프할 때만 빨라. 이거 봐봐. 오프로드를 달리는 컨셉이야. 오프로드를 달릴 때는 겁나 느리다가, 어 뭐야? Safe. 이게 무슨 의미지? 여기로 가면 빠진다는 건가? 아닌데? 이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요. 그냥 걸어가면 될 것 같은데? 그냥 피, 네네네. 피가 안전하다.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. 도넛은 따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길을 뚫어두고 여기를 아, 아! 달린다. 여긴 느리다가 오케이. Easy. 어림도 없지? 당해야죠? 아래 복골. 쿠파 봐봐. 쿠파 봐봐. 쿠파. <laughs> 저기 쿠파 봐봐. 야, 쿠파. <laughs> 아니들 쿠파를 보세요. 쿠파. <laughs> 쿠파 데워지는 거 뭐야? 그나저나 얘가 여기를 안 내려오는데? 아, 여기구나 이거. 이거 걷다 세워놔. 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님들 이거 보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기를 때리고 잠깐 스위치가 열린 동안에 때리는 거야. 와. 아! 용암 지르게 다 버렸어. 이제 마지막 방이야.
고맙습니다. 위에 뭐죠? 위에도 갈 수 있었나 본데 이거. 어? 차 타고는 국기봉 안 찍히네요? 차를 살리면은 볼 수 있는 보너스 방인가봐요. 저렇게 했대. 그리고 저거는 이제 이 맵을 어떻게 만들었나 셋업 보여준 거예요. 네, 비밀 공, 영업 비밀 공개. 그리고 썸네일 방. 승자만이 볼 수 있는 거. 파이브 와이엠엠? 이거는 근데 비공식입니다. 공식 아니에요. 또 차맵이야? 아, 좀 어렵겠다 이거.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거. 이거는 뭐지? 아, 리셋이군요. 아, 왜, 왜 들어가 자꾸. <laughs> 저게 저 꽃을 피해야 돼. 원래? 왜 이래? 어? 어? 왜 이래? 되는데? 됐다. 아이! 아까는 버그 걸렸네. 그러니까 아까는 버그였어. 아, 이거는 점프가 아닌가봐요? 오케이. 어, 뭐야! 여전히. 이거 아까 응용편이구나. 나 이거.
와, 버려야겠다. 진짜 이거 불편해서 안 되겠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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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? 저 반신욕하래. 어, 확실히 점프 안 되는 게 맞아요, 이거. 제가 지금 조금 빠르게 점프 한번 눌러봤거든요? 평소처럼? 버퍼 점프 하듯이 눌러봤는데 버퍼가 없어. 용암에서는 버퍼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점프가 안 되는 게 맞아. 맞아, 맞아. 간다. 뭐 보여주겠죠? 아까처럼. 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심지어 그냥 못 가네, 이거? 퍼져 있었으니까 못 가지. 나는 제일 빠르다. 피해서 뛰어라. 피해서 뛰어라. 오, 제발! 오우, 씨, 이거 딱 맞췄는데, 이거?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했는데, 이 Red Moon three 말고 그린문 투라는 계정도 있거든요? 안녕하세요. 뭐지, 이거? 아, 리셋? 아, 이거 이렇게 해서 넘어가라고? 아니, 나는 저게 뭔 일 생기는 줄 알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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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죠? 세이브. 오! 아! 아, 그래요? 아쉽네요. <laughs> 오케이. 이엑스 이엑스 여기는 expert용이라는 거죠? 해볼까? 전문가 난이도. 배, be care. 예, be care 유에프오요. Be care 유에프오. 유에프오로 조심하라고? 왜? 좀 빠른데? 오케이, 에스케이 일사사님 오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깨고 알려드릴게요, 그거. 그게 길어가지고요. 왜 우노마스가 됐다. 오! <laughs> You are ninja? You are ninja? <laughs> 어, 선물이야. 선물 엄청나게 있어. 오직 이것만 내... 승리한 자만 이걸 먹을 수 있지. 아, 어렵다.